오늘은 그 풍수적으로 아주 특별한 날입니다. 금전운을 그 이끄는 그 유려한 그 물의 기운이 또 우리를 그 사방팔방에서 그 마치 그 병풍처럼 에워싸고 있기 때문에 이런 날 우리는 그 돈복 충전에 큰 그 힘을 얻게 됩니다. 계해일주는 그 물기운이 왕성하게 흐르는 날입니다. 물은 그 풍수에서 그 재물과 부유함 또 돈복을 상징을 합니다. 오늘 같은 이런 검은 돼지 날인 이 계해일주는 금전운의 그 바다처럼 또 집안의 그 부의 흐름, 돈복의 흐름을 가득 그 채울 수 있는 날이기도 합니다. 이런 날의 기운을 또 잘 활용하기 위해서 또 물의 방향인 집안 그 북쪽의 그 재물운을 끌어당길 수 있는 그런 그 풍수적인 또 상징적인 그 소품을 배치할 필요가 있습니다. 그때 그 더욱 강력한 그 돈복을 끌어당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. 계해일진에 이렇게 물기운의 그 충만함을 또 우리가 충분히 살릴 수 있다면 또 집안의 그 재물운을 더욱 크게 또 강하게 유입시킬 수 있을 것입니다. 이때 집안에서 그 간단하게 또 이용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그 풍수 소품은 이런 날은 또 돼지 저금통에 해당이 됩니다. 돼지가 상징하는 그 풍요와 또 축적의 기운을 담고 있기 때문에 금전운을 모으는 그 강력한 또 풍수 배치품이 되어줍니다. 이런 날은 그 돼지 저금통을 그 집의 물의 구역, 즉 북쪽에 그 놓아둔 상태에서 돼지 저금통이 그 부의 흐름을 더 끌어모을 수 있도록 우리는 그 돼지 저금통에 그 동전을 넣어줄 필요가 있습니다. 북쪽은 그 물의 기운이 그 머무는 방향입니다. 금전운을 또 모아두기에 또 적합한 위치가 됩니다. 그래서 이런 그 풍수적인 동작 또 행위가 이날의 그 돈복을 또 크게 그 돋우는 그런 상징적 의식이 되어준다는 것입니다. 이런 그 돼지날 또 돼지저금통에 우리가 동전을 넣게 되면 단순한 그 행동이 아니죠. 재물운을 그 가장 이런 검은 돼지날과 어울릴 수 있도록 또 불러들이는 그런 그 풍수적 의식이 되어준다는 것입니다. 동전을 그 저금통에 넣으면서 또 금전운이 쌓이게 될 것입니다. 계해일진의 그 마지막 이 밤 시간에 또 우리가 이렇게 풍수대처를 하게 되면 이를 통해서 그 풍요로운 그 재물운이 또 가득가득 또 쌓이게 된다는 것입니다.